반갑습니다. 신호부동산의 봉회장입니다. 네, 봉회장이라는 건 여기는 서부산점이고요. 서부산점에 왜 왔냐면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8월 26일 날 불이 났었어요. 저희 공장 말고 바로 앞에. 여기가 신호정비 서부산점이고요. 2층이 저희가 공장이고 여기 바로 옆에서 이렇게 불이 났었습니다. 다행히 지금 뭐 문 열어가지고 좀 간단한 작업은 하고 계신 것 같고요. 그래서 크게 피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폴리스 라인도 있었는데 다 없어졌고, 이렇게 지금 다행히 이 근처에도 이 바로 옆 공장도 피해 없이 다 됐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LPG 터진 거는 다 치워놨고, 안에도 보면 크게 뭐 폭발만 좀 있었지 그래도 화재는 많이 크게 안 난 것 같아서 천만다행입니다. 네, 이렇게 처참한 흔적이 보여집니다. 진짜 불 조심하시고요. 저희도 불 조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신호정비 서부산점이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차가 나와서 2층에서 이렇게 공간을 하고 있습니다. 판관부가 있고 도장부 이렇게 마당을 쓰고 있는데요. 여기 바로 앞에서 불이 났고요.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영상을 찍으러 왔고, 여기 보면 진짜 소방관님들이 대단하다고 싶은 게 생각보다 불이 정말 클 뻔했는데 여기 앞에서 끝났고, 네, 여기 옆에도 그렇고 번지지 않은 상황이고요. 저희 이 1층에 그리고 2층도 뭐 전혀 피해가 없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셔가지고 제가 저희는 멀쩡하다라는 거 보여드리러 왔고요. 여기 앞에 여기 지점에도 불은 났지만 그래도 뭐 크게 많이 난 건 아닌 것 같아서 안에 또 일은 또 조금 하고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할 만큼 피해가 크진 않고, 그래도 이게 사람이 두 분이 좀 중상으로 좀 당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분들은 빠른 쾌유를 빕니다. 뭐 얘기를 들어보니 뭐 3도 화상을 좀 크게 입어갖고 좀 안 좋다고는 하시던데 좀 멀쩡하게 퇴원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또 이웃 주민이라서 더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 공장은 사실 전혀 그런 건 없었고요. 근데 유해가스가 바로 옆에서 오다 보니까 우리 여비가 또 상태 안 좋대요. 그래서 옆 앞에 우리 옆 공장장님 한번 만나볼게요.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그리고 우리 신호정비 서부산점이 요새 뭐 하고 있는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아따, 뭐 열심히 하네.
장난 아닙니다, 지금.
불난 거 옆에도 바로 본 거 아이가?
봤죠, 봤죠.
소리 막 이렇게 일하다가 소리가 막 났다는 거죠. 그때 상황이 어땠노?
아, 그때 제가 처음에 평소에 안 들리던 소리 들려가지고 한번 보긴 봤어요. 근데 가스가 좀 새는 것 같더라고요. 평소와 다르게. 와가지고 일하려고 하는 순간 펑 터진 거죠.
불길도 바로 팍 치솟 올랐나?
저희는 아무래도 저쪽 가려져 있어가지고 불길은 못 봤는데 이제 연기가 계속 이쪽에 저희 쪽으로 날라온 거죠.
아, 보였는데.
그래가지고 막 마스크 끼고 그래 도망쳤습니다. 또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차 놔두고 도망쳤뿐나?
아, 근데 저희 그 와중에 또 우리 출고된 차들 지킨다고 또 차키 들고 운전해가지고 빼고, 예, 그랬습니다.
아, 하고 있었네. 아야, 역시 프로네.
와, 차는 지켜야 됩니다.
니 보니까, <laughs> 아, 왜, 니 보니까 그래도 유독가스 맞고 병원도 갔었는데 산소 치료받고 있다.
예, 안 그래도 유독가스 좀 마셔가지고 어지럽진 않았는데 일단 마셨으니까는 소방서 쪽에서 일단 먼저 가서 산소 치료 한번 받으라고 그래가지고 산소 치료 한번 받았습니다.
어지러웠다며. 우리 어떻게 될지 모르네.
병원비 일단 제 카드로 했고, 예, 그건 모르겠고 일단 뭐 사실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저희 공장에도 큰 피해 없고 그 다음에 사람 안 다쳤으니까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누가 보상해 줄지는 모르겠네. 아, 맞지. 그래. 그래도 진짜 많이 놀랬고 기사도 나오고 해가지고 직원들 걱정이랑 차 걱정했는데 차도 멀쩡하고 뭐 여빈이도 이렇게 일하고 있는 거 봐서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행히 조심하십시오 항상 다들.
화이팅! <laughs> 불조심. 오케이. 공장에 오픈한 지도 1년 반밖에 안 한다고 해서 사실 정비공장 치고는 좀 깔끔한 편입니다. 서부산점. 우리 임 사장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신호정비 서부산점의 임 대표입니다.
뭐 불나가지고 우리는 피해가 없어서 천만 다행이다, 맞지?
아, 더워. 일단은 그것도 다행인데 불이 처음에 났을 때 우리 직원들이 요 보시면 셔터가 있잖아요.
아, 샷다.
왜냐면 이쪽에 지금 신나랑 폭발하는 물질이 많으니까 저희 직원들이 불 나자마자 셔터 다 내리고 그렇게 도망쳤어요. 그러니까 천만 다행이에요.
여기는 차 안으로 다 밀어넣고 샷다 내리고 해놓고 딱 도망쳤네.
전부 다 내리고. 그렇지. 그냥 부스 안에 다 넣어놓고. 그러니까 데미지가 아예 우리는 피해가 아예 없었어요.
바로 불나자마자 부스 안에 넣어놓고 샷다 다 닫고 그래놓고 1층으로 대피했었네.
저는 못 봤어요.
잘하네.
나는 외근 나갔다고 오고 있는데 제 직원들이 그렇게 다 정리를 다 해놨더라고요.
잘해놨네.
잘 해놨지 우리는.
사실 저희는 이렇게 지금 뭐 페인트 같은 게 있어갖고 사실 저기도 큰일 나지만 우리한테 불 올라오면 여기도 사실 큰일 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관리를 잘 해가지고 마무리를 다 해놨고요.
여기 제일 위험하죠.
사람들이 우리가 클리어코트 못 쓰는지 옛날에도 얘기했는데 또 궁금해하더라고. 클리어코트 어딨노? 네, 신호정비 서부산점은 요거 쓰고 있습니다. 뭐 카로클 클리어코트 2대1짜리 울트라탑 VHS. 일단 사마. 우리 시간당 공임이 너가 지금 서부산점 얼마고?
3만 원이 채 안 됩니다.
3만원이 안 되네. 내가 얘기했지만 시간당 공임이 헬스장 트레이너 분들도 6만원, 7만원, 막 10만원 받고 하는데 우리가 뭐 그 직업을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그 직업도 그렇게 받는데 우리도 그 정도 주면 안 되냐. 그리고 서비스 센터가 지금 수입차는 15만원, 막 18만원 하는데 우리가 같은 일 하면서 6분의 1 받아야 되나?
미치겠네.
5분의 1 받아야 되나? 와.
내가 진짜 할 말이 많지만은 저희도 꿀리지 않습니다.
자,
지금 경력 15년 이상 했고 모든 차를 다 해봤어요. 수입차부터 국산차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고 다양한 경험도 해봤고.
그리고 저희가 쓰는 게 요거 퍼티는 요거 씁니다.
그것도 수입.
요것도 저희가 퍼티 쓰는 거고요. 저희는 안 좋은 재료를 별로 안 씁니다. 클리어코트도 VHS인데 글라슈리트 이런 거 막 비싼 30만 원대 이런 거 못 씁니다. 시간 공임 3만 원 받으니까 못 써요. 대신에 차주님들이 이제 원하면 뭐 돈을 더 주시면 당연히 할 수 있지만,
근데 솔직히 써봤는데 글라슈리트 써봤고 바스락 써봤고 뭐 다 써봤어요. 저도 해커 거 써봤고 이제 어떻게 해서 차이가 나느냐 하면 뭐 디테일하지만은 저것도 절대 꿀리지가 않아요.
다른 유튜버도 있는데요. 글라슈리트 거라고 해서 그 다음에 국산 거 삼화 페인트라고 해서 무조건 수입이 좋은 게 아닙니다. 고형물이 많이 들어가는 거 뭐 MS급, HS급, UHS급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 글라슈리트 뭐 MS급, HS급보다 삼화 거 우리나라 거 UHS급이 더 좋다고도 말할 수 있어요. 성분상으로.
맞아, 더 좋아.
근데 국산 걸 무시하면 안 됩니다. 저희가 있는 그대로 오픈하는 겁니다. 저희가 받는 공임 내에서는 정말 그래도 경화도 조금 느리면서 되게 강도가 있고 비싼 걸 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유튜브 영상 찍어봤고요. 일단 이렇게 저희는 아무런 이상이 없는 걸 보여드리면서, 네, 신호정비 서부산점도 영상엔 잘 안 올라가지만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잘 살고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살진 잘 먹진 않습니다.
안 놀고, 안 놀고 <laughs> 조금만 노나?
조금만 놉니다. 많이 오세요.
오케이. 일단
전혀 부담 갖지 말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서부산점 이렇게 일하고 있고요. 열심히 일하고 있고, 이제 여름이 다 갔습니다. 이제 여름 다 안 갔나?
어? 야, 이거 봐봐. 이게 원래 내 피부인데 이래 됐다 지금.
진짜 이게, 아니 니는 실내에서 일하는 사람 치고 너무 탄다 이가.
와. 아, 실내가 아니고 야외잖아. 이거 내가 지금 매일매일 괌에서 사온 자외선 100 차단 선크림을 발라도 이렇다니까.
저는 보통 공장에서 요렇게 일합니다. 요렇게 일하기 때문에 안 타요. 사실 저는 얼굴로 먹고 살기 때문에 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거 얼굴 먹고 사는데 타면 되나?
안 되지 그래. 안 되지.
그리고 이 보면 다리만 이렇게 좀 허옇지.
아유.
반바지 입어가지고.
님 반바지 입어서.
곧 여름이 끝날 것 같은데요. 이제 서부산점도 우리 도장하는 우리 종원이도, 그 다음에 안에 밑에도 경리분도 있습니다. 경리도 있고, 우리 임 대표, 그 다음에 옆 공장장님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호정비TV의 봉 회장이었고요.
임 대표였습니다.
옆 공장장 안녕. 열심히 일하라 안녕.
예, 안녕.
<laughs> 산타페 MX5 찌그러진 거를 판금하고 있으면서 마무리합니다. 안녕.